네, 안정영입니다. 음, 이번 시간에는 자기소개서를 좀 본격적으로 보도록 하죠. 중소벤처기업진흥공단. 음, 원래는 그 직무수행계획서 그것만 하려고 했는데 음, 사례가 있어가지고 여러분들이 물론 그 사례를 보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어떻게 써야 될지 틀을 좀 잡아드릴 수 있을 것 같아서 어, 오늘은 일 번과 이 번 항목에 대해서 좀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음, 일 번 거는 일 번 질문은 바로 중소벤처기업진흥공단에 지원한 동기, 그 다음에 채용해야만 하는 이유, 이거를 나의 능력, 경력, 장점을 포함하여 기술해 주시기 바랍니다. 라는 거죠. 여기에는 저는 가급적이면은 왜 중소벤처기업진흥공단인지, 아, 이름 되게 기네요. 그냥 전 중진공으로 할게요. 중진공의 어떠한 회사 지원 동기라고 하는 부분을 밝혀주는 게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어떤 걸 갖고 있는지에 대한 어떤 타이틀만 좀 얘기해줘도 괜찮을 거예요. 그래서 이 타이틀만 얘기한다라고 하는 건 한마디로 얘기해서 여러분들이 이 직무를 하기 위해서 어떤 부분에 노력을 했는지 이런 걸 그냥 겉으로만 드러내는 것들이죠. 오백 자밖에 안 됩니다. 오백 자밖에 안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짧은 글자 수 내에 효과적으로 보여주기, 하나를 디테일하게 보여준다라기보단 겉에 요런 요런 것 때문입니다 라고 간결하게 보여주는 방법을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자, 이 번 갈게요. 어, 소제목만 딱 봐도 어, 뭔가 좀 눈에 들어오죠. 남북 협력을 이끄는 전문 인재가 되고 싶다. 남북 협력이네요. 중소벤처기업의 자생력 강화를 통해 한국의 균형적인 성장에 기여하고자 지원했습니다. 제가 제일 좋아하는 스타일. 두괄식으로서 나는 왜 지원했는지에 대해서 밝히는데, 일반적인 뭐 중소기업 뭐 도와줘야 됩니다 이런 게 아니라 뭐예요? 자생력 강화, 그다음에 균형적인 성장, 남북 협력, 음, 이런 좀 어젠다를 제시했다라고 하는 게 좀 괜찮네요. 그럼 관-, 분명히 이쪽에 관련된 무슨 경험이 있을 겁니다. 저 또한 땡땡의 인턴과 땡땡의 서포터즈를 하며, 그러니까 요 얘기 하겠죠. 본인이 지금 요쪽 중진공이 지원한 이유는 요 인턴과 요 서포터즈라고 하는 경험 자체가 아, 연관성이 높기 때문에 라고 던져주는 겁니다. 근데 그거를 하면서 뭐 했냐? 중소기업 육성의 필요성에 대해 깊이 공감했기 때문입니다. 관련된 일을 했나 봐요. 특히 근데 여기 플러스 뭐예요? 남한의 남북 협력 직무를 잘할 수 있다는 확신이 들었습니다. 음, 그래서 일반적으로 이분 같은 경우에는 결국에 중소벤처, 중진공이 자생력 강화를 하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는 기관이라고 하는 건 알아요. 그럼 나는 왜 중소기업에 있어서의 자생력 강화를 할 수 있냐? 두 가지 근거 경험이 있다는 거죠. 네, 플러스 뭐예요? 그냥 단순히 요걸 강화하는 게 아니라 어느 쪽에 있어서 어, 남북 협력 직무에 있어서 남북 협력 직무 이 경험도 있다라고 해서 다른 지원자 대비 이 경험도 있다라고 하는 걸 얘기하는 거죠. 한번 봅시다. 자, 먼저 첫째, 학사 과정에서, 학사 과정에서 주로 남북 경협과 북한 경제 관련 수업을 이수하며 기본기를 다졌다.
어, 국정원 가셔야 되는 분인데. <laughs> 자, 남북경협, 북한 경제 관련 수업 이수했다. 특히나 북한 경제를 통해 바라본 음, 남북협력의 미래에 대한 주제로 졸업 논문을 제출하기도 했다라는 겁니다. 북한 경제를 통해 바라본 남북협력의 미래에 대한 주제로 졸업 논문을 제출했다. 그러니까 뭐예요? 어떤 내용인지도 모르죠. 근데 그냥 겉으로만 던진 거잖아요. 어, 수업 들었어. 두 번째, 논문도 제출했어. 북한 경제. 사실 이것만 봤을 때는 중소벤처, 중진공과 연관이 그렇게 크진 않겠죠. 음, 굳이 만들어낸다면 경협에 들어가는 그런 기업들이 대기업도 있고 중소기업도 있을 테니까 이쪽이겠죠. 음, 둘째, 뭐냐. 땡땡 한반도 신경제센터에서 남북 경협을 기획하고 북한 경제와 남북 협력 리서치 업무도 했다. 근무 당시에 남북 협력 방안 간담회랑 포럼 개최와 참가를 통해 실무 역량을 쌓았습니다. 라는 거네요. 두 번째는, 첫 번째는 지식, 두 번째는 실질적으로는 경험. 요거 두 가지 바탕으로 나는 어, 중진공, 중소기업 자생력 기르게 할 수 있어. 그런데 자생력을 기르게 할 수 있는 방안으로 무엇으로? 어, 이쪽 남북 협력을 통해서. 조금 더 디테일하게 들어간 거죠. 우리는 일반적으로 중진공을 지원할 때 어때요? 자생력 강화를 중요하다고 생각했고 이와 비슷한 뭐 역할, 인턴 경험이라든지 이런 걸로 쓰실 분들이 많잖아요. 물론 공기업은 그래도 돼요. 근데 이분은 조금 더 나아가서 자생력을 어떻게 강화시킬 수 있냐, 바로 남북 경협이라고 하는 수단을 통해서 이걸 강화시키겠다. 나는 관련된 경험이 있다 라고 던지는 거죠. 당연히 평가자 입장에서는 어떻습니까? 훨씬 좋죠. 음. 좋습니다. 이게 타이틀만 던지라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제 마지막 클로징 나와야죠. 이와 같은 제 역량과 경력을 극대화해서, 무슨 역량과 무슨 경력이 있는지 모르겠어. 오백 자로 어떻게 표현돼요. 하지만 이제 던지겠죠. 디테일한 부분을 이렇게 던져놓고 중진공의 핵심 인재로 성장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그때 말씀드린 것처럼 제일 처음 나왔나요? 음, 제일 처음에 회사명, 기업명이 나올 때는 전 full name을 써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부터는 중진공도 하겠지만. 음. 국익은 물론 국제사회의 발전을 이끄는 큰 사람이 되겠습니다. 음. 좋습니다. 구조가 아주 간결합니다. 다시 갈게요. 어, 이분처럼 여러분들이 예, 어떠한 직접적인 연관성이 있는 게 있고 좀 연결시킬 수 있다면 가장 좋아요. 조금 더 디테일한 게 좋고요. 나는 남북협력 이끌고 싶다. 어, 자생력 강화하기 위해 균형적인 성장에 기여하고자 지원했다. 이건 누구나 할 수 있는 말이니까 이렇게 두 가지씩. 그렇다면은 요거에 대해서 나는 어떤 식으로 할 수 있냐면 바로 요걸 통해서 할 수 있거든. 수단 얘기해주고 이분이 말씀해 주시는 건 요거죠. 음. 그래서 첫째는 무엇이다? 둘째는 무엇이다. 일단 보세요. 땡땡의 인턴과 땡땡의 서포터즈가 지금 요것과 연관될 수도 있지만 제가 봤을 때는 어, 이 얘긴 따로, 이 얘긴 따로인 것 같아요. 다음은 소재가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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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는 거죠.
좋네요. 그래서 남북 협력 쪽으로 끌고 들어와서 첫 번째 지식 요거 있습니다. 던졌어요. 둘째 경험 이거 있습니다. 던졌습니다. 이런 식으로. 음. 디테일한 내용은 뒷부분에 뭐 풀어낼 수 있는, 또 이 번 항목 같은 경우에는 이번 올해 자기소개서 항목 같은 경우에 풀어내는 게 있으니까 이런 걸 디테일하게 풀어내는 거예요. 그래서 마지막 클로징은 그래서 잘하겠다, 핵심 인재 성장하겠다 라는 내용입니다. 이렇게 좀 작성해 주시면 좋겠네요. 그래서 일 번 같은 경우에 지원한 동기가 무엇인지 구체적으로 밝혀주시고 그 지원한 동기는 가급적이면 사업에 대해서 이해하신 다음에 여러분들과 브릿지 시킬 수 있는 거를 빨리 만들어 주시고 그 다음에 하는 이유는 이런 식으로 뭐 첫째, 둘째 몇 가지 나와야 되겠죠. 최소 두 가지 정도. 음, 여기도 지금 능력, 경력, 장점이니까 대신 타이틀만 소개해주는 방식, 이런 방식. 다음 마지막에 그래서 여기에는 준비한 거 구조화 시켜주고 마지막에 클로징, 요런 구조로 가주시는 거 어, 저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두 번째, 이제 여기에서 하나가 나오는 거죠. 이 번은 뭐였어요? 음, 핵심 가치죠. 아니면 인재상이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요거는 제가 하나만 보여드릴 텐데 나머지 것들은 그냥 인재상에 본인이 왜 가장 맞는지 그 뭐 근거를 써라라고 하는 그런 문항들 보시면서 구조를 잡아가시면 됩니다. 퍼스트였죠. 현장 중심, 청렴성, 성과지향, 전문성, 팀워크 중에서 하나 선택하고 음, 어떻게 기여할 수 있는지, 뭐 팀워크 잘해서 뭐 여기 위에 있는 것처럼 아까 얘기한 것처럼 이건 사실 어렵지 않아요. 대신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요 소재가 중요할 겁니다. F I R S T의 예, 어느 것도 상관없습니다. 소재, 직접적인 소재 선택이 중요하다는 걸 생각하시고 하나의 경험에 대해서 디테일하게 풀어주십시오. 욕심내지 마시고 갈게요. 팀워크, 이번엔 팀워크를 골랐네요. 땡땡 협업 우수상입니다. 어, 협업 우수상을 받았네요. 땡땡 주관 온라인 비투비 수출 플랫폼 바이코리아 공모전에서 협동심으로 일 위를 한 경험이 있습니다. 좋아요. 두 가지네요. 이 공모전은 해외 진입 장벽이 높은 중소기업의 수출을 돕는 서비스에 대한 홍보 영상 제작이었습니다. 어. 이분은 음, 겉으로는 뭐 팀워크를 얘기하겠지만 소재가 어때요? 어? 중소기업 수출 돕는 홍보 영상이니까 최대한 연관성 있는 소재를 어떻게든 갖고 왔다. 이거에 사실 더 끌리는 거죠. 자, 우선 기획 의도에 맞는 컨셉에 대해서 논의를 했고 주제에 가장 적합한 해외 진입, 해외 진입이니까 글로벌 컨셉 이걸 제작하기로 했다. 결정했어요. 팀장으로서 팀원의 역할을, 세, 역할을 세분화했고 나는 영상 기획 편집, 외국인 섭외, 다른 팀원들은 스크립트, 촬영, 연기를 맡았다. 전반적으로 그냥 뭐 하겠다라고 하는 내용이 나왔고요. 경험 서술할 땐 어려움이 등장해주면 좋죠. 그렇지. 하지만 이제 문제 나와야지. 외국인을 섭외하는 과정에서 어려움도 있었어. 왜? 수상작으로 선정될 시에 그 어떤 땡땡 거기 공식 에스엔에스에 업로드되기 때문에 출연을 꺼리기도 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포기하지 않았고 나는 땡땡과 기획의도에 대해 설명하며 설득했고 외국인 스무 명이 출연해 주었다.
그래서 팀원들과 외국인 출연자들의 협동심을 끌어내 영상을 완성한 결과 일 위를 하여 땡땡 협업 우수상을 받았습니다. 아, 근데 제 생각엔 이거는 협업은 아닌 것 같아요. 즉 포인트가 뭐였어요? 어려움이라고 하는 부분이 외국인을 섭외하는 과정이었는데 그럼 이 섭외하는 과정에 있어서 나만 한 것이 아니라 다른 팀원들이 같이 무엇인가 섭외 과정을 들어가줘서 기획의도 설명 설득했고 들어갔다는데 지금 요게 메인이잖아요. 저는. 그다음에 이거는 뭐 굳이 따진다고 한다면 팀워크라기보단 잠깐만 위로 올라가서 뭘까요? 현장 중심, 청렴성, 성과지향, 전문성, 팀워크. 만약에 거기에 포커싱을 한다면 내가 상대방을 어떻게 설득하는지에 대한 전문성, 의사소통 이런 쪽으로 갈 것 같고요. 만약에 본인이 말씀하신 어떤 팀워크로 가려고 한다면 어, 당면한 문제를 해결함에 있어서 우리 팀워크로 해결했다로 가야 돼요. 근데 지금 문제 제기는 외국인 섭외인데 외국인 섭외를 내가 어떻게 어떻게 했다 하기 때문에 이걸 팀워크로 볼 수 있을까요? 음, 그래서 문제 제기의 관점을 조금 바꿔주시는 건 말씀드리고 싶네요. 아무튼 그렇게 해서 팀원들과 함께 으쌰으쌰해서 우리는 일 위를 해서 땡땡 협업 우수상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이와 같은 협동심을 중진공에서 발휘하고자 하고 팀원 및 유관부서와의 협력을 통해 남북 협력과 교류를 책임지겠습니다. 그래서 계속 요 메시지를 던지시네요. 좋습니다. 일단 좋은 거는 역시 이번 구조가 참 좋네요. 음, 구조. 구조가 협동심으로 일 위를 한 경험이 있습니다. 음, 땡땡 협업 우수상. 그렇다면 요게 그냥 뭐 제가 이렇게까지 해야 되냐 싶지만 그래도 여러분들한테 지금은 같이 우리가 공부를 하고 있으니까 이거랑 이거랑은 뭐예요? 중복되는 말이잖아요. 그래서 중복되는 말을 싫어한다니까요. 글자 수가 아깝잖아요. 그러면 이 협업을 통해서 무엇인가를 배웠다 라고 하는 부분이 나와야 될 것 같아요. 협업을 통해서 무엇인가가 중요하다는 걸 배웠다. 아니면 협업을 할 때 무엇이 힘들었는데 어떻게 협업을 해야 되는 것인지 뭐 중요한 걸 배웠다 등등 그걸 조금 더 바꿔줬으면 좋겠고요. 그 다음에 전반적인 S. 그래서 뭐 전반적인 상황이 쭉 나왔어요. 그 다음에 그러니까 요게 좀 많았던 거죠. 수출 영상 제작이어서 우리는 뭐 하기로 했다. 일단 바로 여기서 좀 문제가 나와줬으면 좋겠어요. 근데 뒷부분에서 문제가 나오죠. 음. 그래서 문제라고 하는 부분이 나왔는데 그래서 내가 이걸 어떻게 했는지가 나왔죠. 그래서 문제라고 하는 부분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조금 이게 협업일까라는 생각이 좀 들고요. 팀원들과 협동심을 이끌어낼 수밖에 없었던 다른 내용을 하시든지 아니면 요거를 예, 협업이 아닌 다른 것으로 하시든지 라는 말씀을 계속적으로 좀 드리고 싶습니다. 아무튼 그래도 어떻게 했는지에 대한 액션이 나왔고요. 그 다음에 result 원, 그래서 배운 점 result 투. 그러니까 저는 요 내용이, 요런 내용이 그냥 앞에 갔으면 좋겠다는 거죠.
팀워크라고 하는 가치를 중진공에서 발휘해서 남북 협력과 교류를 책임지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내용이 나왔으면 좋겠고, 요게 그럼 또 절약되잖아요. 그만큼을 예, 요 액션에다가 좀 부여해 주시면, 협력을 좀 이끌어냈던 그런 내용을 해주시면 어땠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음. 자기소개서를 뭐 보면 한도 끝도 없죠. 대신에 어, 이분 같은 경우에는 좀 구조적으로는 어떤 식으로 써야 될지가 잡히시는 분이니까 여러분들이 만약에 이런 분이라고 한다면 그런 부분까지, 제가 지금 말씀드린 부분까지 얼라인, 그러니까 자기소개서에 제일 중요한 거는 얼라인인 것 같아요. 내가 어떤 메시지를 전달하겠다. 그럼 어떤 부분에 있어 문제가 생겼고 그걸 해결하기 어떻게 노력했고 그래서 요걸 해결했다. 그래서 뭘 배웠다. 전체적인 메시지가 통일돼야 되는데 어, 이거는 약간 팀워크는 좀 전 아닌 것 같다는 생각은 듭니다. 좋습니다. 어, 이 중에서 여러분들 음, 퍼스트 중에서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것들 어떤 것이 있는지 한번 생각해 보시고, 역시 그렇다면 거꾸로 가는 게 좋죠. 여러분들이 가장 중점적인 소재, 아 그리고 윗분은 좋은 게 뭐예요? 중소기업 홍보한 거니까 어, 당연히 이 글을 읽는 사람 입장은 어, 뭐 어떻게 홍보했을까? 저는 그런 내용을 적어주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래서 차라리 그런 홍보 영상이 어, 되게 뭐 높은 만족도를 기록했다. 좋아요가 막 백만 개를 찾았다. 그럼 성과지향인 거잖아요. 그럼 그렇게 성과를 내기 위해서 내가 어떤 식으로 전략을 짰고 이런 부분들이 나와도 좋으니까 또 관련된 소재가 좋았다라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소재 중에 중진공의 직무라든지 사업이라든지 관련된 소재를 먼저 선택하시고 그거에 거꾸로 FIRST 중에서 끼워 맞추시면 됩니다. 이런 문제는 그렇게 푸시면 돼요. 인재상이라든지 가치를 먼저 생각하시고 하면 여러분들 없으면 어떻게 할 건데? 그죠? 여러분들의 스토리를 먼저 생각하시고 거꾸로 맞춰 나가십시오. 좋습니다. 음, 그렇다면 이번 시간에는 이 두 가지를 하고요. 다음 시간에 그 직무수행 계획서 관련된 내용 하고 어, 중소벤처기업진흥공단. 되게 헷갈려요. 중소기업 벤처진흥공단인지. 근데 중소기업 벤처기업이니까 중소벤처기업진흥공단. 어, 자꾸자꾸 읽으시면서 이거 기업 이름 긴 곳은 <laughs> 절대 틀리지 마시고 음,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네, 수고 많으셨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